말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방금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로마서 본문은 어, 이 생명의 삶 큐티 책 구월 어, 이 월요일 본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생명의 삶 큐티 책으로 쭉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이 새벽 기도회에 나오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 칠월과 팔월에는 에스겔서를 묵상하였고 이번 구월과 시월에는 로마서를 살펴보게 됩니다. 어, 새벽 기도에 나오신 분들은 익숙하시겠지만 새벽에 나오시지 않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로마서를 꼭 읽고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로마서는 복음을 가장 정확하고 집약, 집약적으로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종교개혁을 주도한 마틴 루터가 로마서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마서는 실로 신약 성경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참으로 가장 순수한 복음이다. 로마서는 모든 크리스찬이 마땅히 알아야 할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영혼의 양식으로 묵상해야 할 만큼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루터의 고백처럼 우리는 로마서를 통해 복음에 대해서 가장 확실하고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물론 로마서를 읽다 보면 이 굉장히 좀 교리적이고 때로는 신학적인 부분 때문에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러한 점 때문에 우리가 로마서를 더욱 가까이 해야 하고 로마서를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서는 복음을 가장 체계적이고 정확하게 알려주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이 로마서의 구조를 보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이 교리 부분이에요. 그래서 복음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우리는 그렇다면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다루는 어, 부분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이제 실천적인 부분 해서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면요, 우리의 삶의 믿음의 기초, 다시 말하면 파운데이션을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를 그저 믿고 구원받아서 죽으면 천국에 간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누구이시고 또 예수 안에서 내가 누구이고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초공사가 부실한 건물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의 기초가 견고하지 않으면요, 고난과 시련이 찾아올 때 쉽게 흔들립니다. 문제 앞에서 넘어지고 절망하고 낙심하다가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것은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 뿐만 아니라 지난 우리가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새벽에 살펴보았듯이 구약에 나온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교회를 다닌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오늘처럼 혼란한 시대를 살아가는 이때 우리는 진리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진리 안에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 진리라는 것이 시대에 따라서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하죠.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은 절대 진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상대의 진리. 너가 생각하는 것이 진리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진리가 될 수도 있고, 특별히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으로 축적된, 경험으로서 경험되어지는 것을 진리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복음이 진리입니다. 진리를 아는 사람은 세속에 물들지 않습니다. 세속된 그 세상의 가르침과 잘못된 그 세상의 물결로부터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말씀 가운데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로마서 일 장의 첫 부분을 살펴보면서 우리 안에 복음의 기초를 다시 세우고 또 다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로마서의 저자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죠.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한 시기는 주후 약 오십칠 년입니다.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바울은 그 전에 로마를 여러 번 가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그 길이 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로마에 가는 것 대신에 이제 글로 작성해서 편지를 보낸 것이 이제 후에 로마서가 된 것입니다. 바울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로마, 또 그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을 격려하고 권면하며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기를 원했습니다. 로마 교회 바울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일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자신을 세 가지로 소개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또 부르심을 받은 사도, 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자입니다. 일 절에 바울이 이 종과 사도라는 이 상반된 칭호를 사용하는데 그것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여러분, 종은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비천한 사람을 뜻합니다. 당시 헬라 사회에서 종은 가장 낮은 계급에 있는 자들이었고 아무 권리가 없이 그저 시키는 일만 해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소개를 하죠. 바울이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고백을 한 것은 나는 예수님의 권위와 주권 아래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에만 철저하게 복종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바울은 자신을 부르심을 받은 사도라고 칭했습니다. 이 사도는 대단한 권위와 사명을 위임받은 사람입니다. 당시 아무나 사도가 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후에 열두 사도가 되죠. 열두 제자들만이 초대교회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사도다? 이것은 바울 또한 예수님으로부터 사도적 권위를 받았음을 뜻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종이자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바울. 바울은 사람의 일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택하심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사람의 일을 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착각을 했는데 실상 사람의 일을 하는 자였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들였고요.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심지어 죽이는 일에 허락을 했죠. 자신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야 그의 삶이 완전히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의 일을 하는 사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의 일을 한다고 할 때 나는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이 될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일들과 사역들이 있죠. 그런데 주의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도 나의 욕심과 나의 안위와 나의 목적을 위해서 그 일을 한다면 아무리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일처럼 보이더라도 결국 그것은 사람의 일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누구의 주권과 누구의 권위에 순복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권위와 주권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원래 이름이 사울이었죠. 사울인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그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만 바뀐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내면, 정체성, 그의 모든 것이 변하게 되었어요. 그의 인생이 변하게 된 원동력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변하게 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어 복음을 받아들이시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이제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바울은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 절 말씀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하나님의 약속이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복음의 이 문자적인 의미는 기쁜 소식, 복된 소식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기쁜 소식들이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났다라는 소식, 기쁜 소식이죠. 아, 자녀가 자라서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어, 자식이 대학에 졸업하고 또 좋은 직장에 들어갔어요. 취직을 했습니다. 승진을 했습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잘 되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주식이 갑자기 껑충 뛰어올라서 상당한 이 이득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 다 기쁜 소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소식들은 잠시 만족감을 가져다 줄지 모르지만 하루 이틀만 지나면 금세 그 만족감이 사그러들고 맙니다. 미국에 오신 분들이 가장 공통적으로 큰 기쁨을 느꼈을 때가 아마 영주권을 받았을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미국에 오셔서 영주권 받으셨을 때 다들 기쁘셨죠? 저, 제가 이제 미국에 온 지 한 칠 년 만에 영주권을 받았는데 이 영주권 승인이 되었다라는 소식을 알고요, 제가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집에 들어가자마자 여보, 나 영주권 나왔어! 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막 껑충껑충 뛰었는데 제 아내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영주권 나왔어 라고 하면서 이제 둘이 부둥켜 안고 어, 뛰면서 소리를 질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제 아이들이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놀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나와서 엄마 아빠 영주권 나왔어, 아이들도 기도를 했거든요. 같이 껴안고 부둥켜 안으면서 아주 소리를 지르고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 기분도요, 하루 이틀 지나니까 금세 사그라들더라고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 복음은 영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게 되는 그 기쁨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기쁨이 아닙니다. 영원한 기쁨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 다시 말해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아니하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주님 안에 살아가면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이요, 유대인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죠. 로마 교회 당시에 유대인 디아스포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있었습니다. 이 복음이 기쁜 소식인 이유는 유대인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모든 사람을 위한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에는 한계가 없어요. 복음의 범위는 열방입니다. 복음은 인류를 향한 기쁜 소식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부르심을 받았죠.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한다. 바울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에요. 육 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도 그 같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서 여러분이 일꾼으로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은혜 가운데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셨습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에 보면 부르심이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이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부르심이 세 번 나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이 사도 바울의 부르심을 말하죠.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 또 칠 절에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 즉 모든 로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부르심을 받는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부르심을 받는다? 그것은 누군가 우리를 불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한다고 내가 자원해서 부르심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르심을 받는다에서는 내가 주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야만 가능합니다. 이것은 즉흥적으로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태초 가운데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미리 택하시고 정하셔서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그 부르심 가운데는 사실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뜻에 따른 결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능력이나 자질을 갖추고 있어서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연약한 자격 미달인 나에게 어느 날 주님이 찾아와 주셨고 만나 주셨습니다. 죄로 씨름하고 있는 나에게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죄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일을 하셨습니까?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부르심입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는 우리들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영국 비비씨 방송에 야생 탐험이라는 프로그램이 방영된 적이 있습니다. 영국의 생존 전문가 베어 그릴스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베어 그릴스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제 스타들을 초대해서 이제 일박 이일 동안 극한의 생존, 생존 체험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출연자들이 영화 배우부터 뭐 스포츠 스타, 심지어는 어, 그 오바마 전 어, 미국 대통령까지 다양해요. 그런데 이제 평소에는 상상도 못할 그런 환경 속에서 생존을 해야만 합니다. 절벽을 로프 하나에 의지해서 올라가야 하고요. 깊은 호수와 바다에 맨몸으로 어, 던지면서 건너야 하고, 또 먹을 것을 자급자족해야 합니다.
눈에 띄는 대로 잡아먹어야 합니다. 뭐 도마뱀 먹어야 하고 뱀도 잡아먹어야 하고 벌레도 먹어야 하고 심지어는 죽은 동물의 사체도 먹어야 합니다. 또 텐트나 침낭도 없이 뭐 맨땅에서 잠자야 하고 나뭇잎을 깔고 덮고 잠자야 하는데 정말 이것은 목숨을 건 도전이죠. 또 마지막에는 헬리콥터를 타고 탈출을 하는데 이 헬리콥터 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헬리콥터 문에 매달려서 바람을 맞으면서 하늘을 날아가야 합니다. 출연자들은 처음에는 두려움 때문에 비명을 지르면서 다 포기하고 싶어 한대요. 그러나 결국 모두 무사히 미션을 완주한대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두려웠지만 해냈다. 베어 그릴스를 믿고 따라가니 가능했다. 저는 이 장면을 생각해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부르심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 우리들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바로 믿음과 담대함입니다. 야생 탐험의 이 출연자들이 절벽을 오를 때 그 로프 하나에 의지했죠. 자신이 혼자서 걸을 수만 없을 것 같을 때, 자신이 혼자서 통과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 미션을 수행할 때 스스로의 힘으로는 할 수 없었습니다. 앞에서 인도해주는 베어 그릴스의 말만 듣고 그대로 따라갔어요. 하라는 대로만 했습니다. 하라는 대로만 하니까 안전하고요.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도 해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을 때 불가능, 내 눈에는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만 아니라요, 담대함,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모든 출연자들이 처음에는 다 겁을 먹는다고 합니다. 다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한 번도 태어나서 그러한 극한의 상황 가운데 놓여진 적이 없었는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런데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때마다 베어 그릴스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맞서는 것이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맞서는 것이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우리 손에 잡히지 않는 그 길을 걸어가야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며 한 걸음 한 걸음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길을 터벅터벅 걸어가야 하는 자들이죠.
하나님 부르신 그 길을 여러분 모두가 믿음과 담대함으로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 가운데 넘어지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붙잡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요, 하나님께 붙들린 인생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수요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 날마다 우리의 선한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 한 분만 따라가며 그 부르심 가운데 능히 승리하는 인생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